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9일 연중 제5주일 마태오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거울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하느님을 향한 마음이 무뎌지는 날이 있습니다. 여유를 부리다가 결국 미사 시간에 쫓기게 되었습니다. 수도원을 나서며 자동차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렸습니다. 초조하게 유턴 신호를 기다리며 여유로운 신호등이 야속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침 맞은편 차량도 없던 터라 신호를 받기 전에 신속하게 방향 전환을 마쳤습니다. 막 속도를 올리려는 순간 아뿔싸. 전방에서 단속 경찰관이 정차하라는 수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착용하고 있던 로만 칼라를 숨겼습니다. 하느님마저 욕되게 할 수 없다는 최소한의 양심 표현이었죠. 이윽고 경찰관과 대면하는 심판의 시간. 죄송합니다. 창문을 여는 동시에 납작 몸을 낮추었습니다. 곧이어 경찰관의 한숨소리가 가까이 들려왔습니다. 혹시 신부님이십니까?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얼굴은 화끈 달아오르고 몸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로만 칼라는 없었지만 검정색 복장을 비롯하여 제2가방과 십자가 등의 정황이 단서를 제공한 모양입니다. 침묵이 흐른 후 모범적인 삶을 당부하며 훈방하는 경찰관의 마지막 말마디에 그만 또 한 차례 부끄러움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신부님, 저는 마르첼리노입니다.
스스로를 등불이라 칭하면서도 사람들 앞에 꺼내놓을 수 없다면 빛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것입니다. 이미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세우시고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세상이 하느님을 잊지 않게 하려면 수행해야 할 우리들의 과제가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숙제는 하느님께서 내 옆에 항상 머물고 계심을 기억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어느 곳에 도착하든 하느님의 자리를 먼저 마련하십시오. 주님 면전에서 그분을 욕되게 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한국 순교복자 성직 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